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고승훈입니다. 자, 오늘 시바이누 함께 보겠습니다. 현재 영 점 영일칠공사 원에 위치해 있고요. 현재 영 점 영육 퍼센트 약간 하락하고 있는데요. 자, 시바이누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저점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전반적으로 기술적 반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바이누 자체는 지금 오늘 어떠한 수급을 보이고 있지 않지만 저점 구간에서 쌍바닥의 흐름인데, 제가 여기 아래 지지선을 하나 그어놨죠. 자, 이거를 쭉 지켜보고 장기적인 패턴에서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봉을 한 개 보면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메이저 거래소에선 다 상장되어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어느 거래소를 가든 차트의 방향성은 다 똑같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과거에 이 상장 이후에 이 고점에 대한 저항 부분과 그 저항, 그리고 그 구간을 뚫었던 강한 볼륨이 터졌던 구간이 있었고, 여기에서 볼륨이 한번 크게 돌파가 나왔었던 봉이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 번의 눌림의 반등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앞전에 캔들 고점에 대한 부분에서의 일 차적인 또 저항을 맞고 눌렸습니다. 자, 그러면 앞전에 여기에서 고가권 꼬리에서 물렸던 사람들이 여기서 대부분 차익 실현 매도를 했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추세 하락이 이어지면서 현재가 또 어떤 구간이다? 앞전에 이러한 구간이다 라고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가 베팅할 수 없으면은 어디에 베팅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누구나 다 저점 매수에 할 수 있는데 저점 매수에 손이 안 가는, 안 가게 되는 게 사람의 본능이겠죠. 항상 올라가는 게 보여야 더 갈 것 같으니까 그거에 달리는 말에 올라타게 됩니다. 자, 하지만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장이 이어진 건 맞지만은 하락장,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시즌이 끝났다는 것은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제 시즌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비트코인 시장은 앞으로 이렇게 과거에는 올랐다 다 내리고 올랐다 다 내리고 하면서 추세를 장기적으로 이렇게 올렸다라면 이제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가 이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서 우리가 미리 준비해야 다음 상승장을 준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안에서 시바이누는 반드시 주기적으로 한 번씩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 여기가 언제가 올랐죠? 이, 이때가 자, 이월에서 이월 말, 자, 이때부터 이제 상승했던 게 잠시만요. 이십사 년 이월 말. 자, 이때부터가 이십사 년 구월이었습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사월이 되겠죠. 자, 지금 이때 시기를 보면은 거의 주기적으로 한 번씩의 펌핑을 줬던 구간, 그 기술적 반등 자리가 여기가 강한 시그널로 포착될 수가 있고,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도 과매도 구간까지는 아니지만 이 사십 피 밑으로 떨어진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앞전에도 이런 대하락 장기 역사 바닥이 아니라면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추세를 돌리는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 과매수 구간에 돌입하는 시점, 시그널이 옵니다. 그 시점이 현재 삼십오 피 정도에서 볼 수가 있겠고, 지금 엠에이씨디 지표상으로도 지금 여기에서는 빨간불로 캔들이 나오면서 이평선들, 엠에이씨디 이평선들이 지금 데드 크로스가 형성되었지만 이 구간에서 앞전에도 여기 구간에서 어땠어요? 똑같습니다. 여기랑. 자, 여기서 바닥을 짚고, 그쵸? 그 다음에 돌리는 과정에서 이 파란색 선이 크로스가 나면서 강한 상승이 동반이 되었죠. 자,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기 시점부터 매수세가 돌아오면서 결국에 이평선들이 상단에 올라가는 지금 그러한 바닥 시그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시점에서 우리가 매수 준비를 해야 된다. 자, 이것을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다른 채널에서도 제가 추천을 드리면서, 자, 이거 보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전용 저 고대표가 코인 매수 추천 업비트에서 아르고 코인을 비중 오십 퍼센트 정도의 추천을 드렸고 매수가 팔십 원 이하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언제요? 사월 이일자에 추천을 드렸죠. 자, 그거 볼까요? 자, 아르고 코인 보시면은 사월 이일자가 이 시점입니다. 이 캔들, 이 하락의 캔들. 자, 여기서 매수 추천을 드렸는데 쭉 보면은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계속해서 여기에서 지키는 흐름이었어요. 자, 하지만 저도 미리 매수해서 여기서 준비하고 싶었지만 여기를 이탈하는 겁니다. 근데 이유 없이 하락을 했어요. 기술적인 것을 다 떠나서 최근 하락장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심리적인 지지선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러한 패턴이 나왔고, 여기에서 과매도 구간에서 그냥 베팅을 때려 박은 겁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어때요? 결국에는 물론 이만큼 상승할 줄 알고 들어간 건 아니지만 여기에서 반드시 반등 자리를 줄 수 있는 게 역사적 패턴에서 앞전에도 이 구간에서 이만큼씩 오르고 이 구간에서도 이만큼씩 오르고 여기서도 이만큼씩 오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역추세선을 보면은 최근 과거에 역사적 고점을 찍었을 때, 그리고 최근 이 역 고점을 찍었을 때의 눌림의 저항이 나왔었죠. 이 추세에 대한 그 안에서 반등 구간이 반드시 여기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높다라는 판단으로 여러분들께 어, 매수 신호를 드렸던 거고, 현재 시점에서 팔십 원에서 지금 거의 뭐 이백 원까지 올랐죠. 제가 물론 일 차 매도가까지 해서 백오십 원에 일 차 매도 구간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잔량까지 제가 매도 신호까지 드릴 예정이고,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함께 시장을 이해할 수 있어야 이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서 매수 매도를 기계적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알아서 여러분들의 계좌의 수익은 자동으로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속는 셈 치고라도 눈, 눈으로라도 먼저 확인을 하시면서 우측에 보이시는 제 정보방, 코인 정보방에 모두 입장하셔서 대응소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공일공 이일삼이 이오공사 번호로 아르고라고 여러분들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 무료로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들에게 평생 금전적인 요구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종목명만 딱 남겨주시면 무료 입장시켜드리고 제가 문자로 소통 대응과 그 다음에 문자로 신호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잡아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무료로 뭐 해주시면 됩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고, 자, 추가적으로 두 번째로 제가 사월 달까지 올해 일월부터 삼, 일월부터 제가 만든 건데 이제 삼월까지 제가 다 마무리를 하면서 전자책을 일단 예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거의 백칠십 페이지가 넘는 제가 교육 자료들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어, 백사십 페이지 정도 되, 되네요. 자, 백사십 페이지 정도에 되는 제가 여러분들의 기술적 차트 분석 이론 그리고 또는 매매 방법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풀어드리려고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런 것들 꼭 하루에 한 페이지씩이라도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매매에 접목시킬 수 있기 때문에 심화편부터, 아니, 기초편, 죄송합니다. 자, 기본부터 보조지표편 그리고 심화편부터 실전 매매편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공일공 이일삼이 이오공사 번호로 여러분들 자료라고 남겨주시면은 이 자료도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자, 코인명으로 아르고라고, 아, 아르고가 아니죠. 시바이누, 시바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바. 아시겠죠? 그리고 아르고 관련 매매 타점 매도까지도 제가 잡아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시바이누도 고점 매도까지 제가 신호까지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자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